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다각형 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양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가지 다각형을 가지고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조금 부담 없이 그냥 생각해도 부담 없이 그냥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잠깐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우리 다각형에서 선분, 기역, 디귿, 그리고 선분, 니은, 리을과 같이 서로 이웃하지 않는, 양옆에 있지 않은 저기 멀리 떨어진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대각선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기억나세요? 자, 그래서 우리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총 대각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선분, 기역, 디귿과 선분, 디귿, 기역은 똑같은 대각선, 두 개가 아니고 한 개로 친다는 거. 역시 이것도 하나로 한다는 거. 그래서 중복해서 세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은 모양 만들기 해볼 거예요. 생태체험관 건물 벽에 있는 모양을 한번 살펴볼게요. 나비 모양 같기도 하고요. 여기는 물개가 공을 들고 있는 그런 모양 같아요. 어떤 다각형을 사용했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정삼각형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어떤 다각형을 이용했나요? 그렇죠. 두 쌍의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평행 사변형을 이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네요. 마름모. 자, 그리고 요거는 어떤 다각형인가요? 요거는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 또 있어요. 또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한 쌍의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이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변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정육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다각형들을 가지고 이렇게 멋진 모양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그렇죠. 길이가 같은 변끼리 이어서 붙였어요. 서로 겹치게는 안 했고요. 서로 딱 맞게끔 이어서 붙였습니다. 우리 이런 방법으로 이제 지금부터 여러 가지 모양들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자, 이렇게 모양들이 있습니다. 준비물 10쪽에 보면 이렇게 모양들이 많거든요. 이런 모양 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을 자유롭게 만들면 돼요. 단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반드시 겹치면 안 되고요. 튀어나오면 안 돼요. 반드시 변과 변이 딱 맞닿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네, 그래서 꽃 모양을 만들어 봤는데 총 사용된 다각형이 정육각형은 1개, 그리고 사다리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요. 평행사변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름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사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만든 것 말고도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모양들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모양 조각을 이용해서요, 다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정삼각형 6개로 육각형을 만들었어요. 나는 정삼각형, 평행사변형, 그리고 사다리꼴을 이용해서 오각형을 만들었어. 자, 어떻게 만들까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저는 사다리꼴 2개로 정육각형을 만들고 정삼각형 2개, 그리고 평행사변형 2개로 정육각형을 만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 정삼각형 3개랑 평행사변형 2개를 이용해서 오각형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벽을 한번 꾸며볼게요. 벽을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일단 요거는 첫 번째는요, 정삼각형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정육각형 1개. 자, 요거는 사다리꼴 6개 이용했습니다. 요거는 정사각형 1개, 정삼각형 4개를 이용해서 만들어봤고요. 이름을 한번 정해봤어요. 이름은 빛나는 별, 그리고 가운데는 따뜻한 바람. 지금 겨울이라서 되게 춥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바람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따뜻한 바람이라고 이름이 지었습니다. 요거는 행복한 꽃이에요. 여러분들도 행복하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행복한 꽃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다양한 다각형들을 길이가 같은 변끼리 이어서 붙여가지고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모양 채우기를 한번 해볼게요. 역시 다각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정해진 모양을 채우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역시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 텐데 오늘도 수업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